걱정과 스트레스의 끝없는 악순환에서 벗어난 삶을 상상해보세요. 우주의 에너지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삶, 정말 매력적으로 들리지 않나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환상이 아닌 우리가 가진 현재의 생각을 넘어서는 현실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렇게 질문해 보았을 것입니다. 왜 내 마음은 항상 최악의 상황을 상상할까? 사실 우리의 뇌는 잠재적 위협에 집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긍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고 뇌를 재설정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개인적인 진동이 주변 세계를 어떻게 형성하는지 알아보고 영성과 양자 물리학의 혁신적인 결합을 통해 조 디스펜자 박사의 연구에서 얻은 통찰을 나누겠습니다. 에너지를 변화시키고 현실을 바꾸는 실용적이고 실행 가능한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양자장을 활용할 수 있는 명상 기술도 소개할 것입니다. 이 내용을 마무리할 즈음 여러분이 내뿜는 에너지가 삶의 모든 측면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걱정을 멈추고 진정한 삶을 시작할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걱정의 사슬에서 벗어날 준비가 되셨나요? 무한한 잠재력의 삶에 발을 내디딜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은 자신과 주변의 모든 것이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관계, 경력, 건강 등 모든 것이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비주의가 아닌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우리는 방대한 에너지의 바다 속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에 들어갔을 때 즉시 느껴지는 분위기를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에너지의 작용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이 우주의 에너지장을 통해 파동을 방출하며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현실을 형성합니다. 걱정, 즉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끊임없는 불안감도 에너지의 한 형태입니다. 이런 저주파 에너지는 더 많은 문제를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마치 슬픈 노래만 틀어주는 라디오의 주파수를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기분이 나빠질 것입니다. 하지만 주파수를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주의 긍정적인 주파수에 맞출 수 있다면? 여러분의 에너지를 우주의 더 높은 주파수와 조화롭게 맞추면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가 열리게 됩니다. 인생에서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풀렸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여러분의 에너지는 우주와 조화를 이루고 있었을 것입니다. 걱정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았고 그저 흐름을 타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에너지에 지속적으로 접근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자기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동안 느끼는 감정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끊임없이 긴장하고 있나요? 불안해하고 있나요? 아니면 가볍고 긍정적인 기분인가요? 여러분의 감정 상태는 에너지 주파수의 직접적인 지표입니다. 좋은 소식은 여러분이 언제든지 에너지를 전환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생각을 선택하는 것만큼 간단합니다. 무엇이 잘못될까에 대한 걱정 대신 무엇이 잘 될지를 생각하세요. 과거의 실수에 대해 되새김질하는 대신 그들이 가르쳐준 교훈에 감사하세요. 우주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내보내는 에너지에 반응할 뿐입니다. 그러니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보내세요. 여러분을 고양시키고 영감을 주는 생각을 선택하세요. 우주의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하면 삶에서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한때 극복하기 어려웠던 문제들이 저절로 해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갑자기 나타날 것입니다. 더 평온해지고 삶과 조화롭게 흐르게 될 것입니다. 걱정을 버리고 주변에 가득한 무한한 가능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선택은 여러분의 것이며 우주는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현실을 형성하는 강력한 힘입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의 가르침의 핵심은 여러분의 정신적 패턴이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걱정과 두려움에 속박되면 문제에 집중하도록 뇌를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부정적인 뉴스만 방송하는 라디오의 주파수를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것만 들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파수를 바꾼다면 진정한 마법이 일어납니다. 의식적으로 긍정적이고 힘을 주는 생각을 선택함으로써 여러분은 뇌를 재설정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 더 낙관적인 시각을 지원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새로운 사고 패턴은 여러분의 기본 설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신체에 미치는 심오한 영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걱정을 하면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판단력을 흐리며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긍정적인 생각은 기분 좋은 화학 물질을 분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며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생각의 질에 대해 얼마나 자주 고민하시나요? 이런 고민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들이 커지기 전에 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생각에 집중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의 연구는 이것이 단순한 정신적 운동이 아니라 신체적 운동이기도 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지속적으로 연습할 때 여러분은 실제로 뇌를 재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경험과 생각에 기반해 새로운 연결을 형성하는 뇌의 능력을 신경가소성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긍정적인 사고를 강화하려면 정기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한 가지씩 걱정스러운 생각을 감사한 생각으로 의식적으로 대체하세요. 이 변화가 기분, 에너지, 그리고 신체 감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주목하세요. 이 연습을 마스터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더 긍정적인 생각으로 끌리게 될 것입니다. 한때 장애물로 보였던 것들이 기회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설치게 했던 문제들이 이제는 해결하고 싶은 도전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다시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는 것은 비현실적입니다. 대신 걱정과 두려움에 빠지지 않고도 인생의 우여곡절을 이겨낼 수 있는 균형 있고 탄력적인 사고방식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의 힘을 활용해서 삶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긍정적인 생각으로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우주의 에너지와 더 밀접하게 조화를 이룰수록 삶이 더 쉽게 흐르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걱정 없는 마음으로 가는 첫 번째 방법은 의식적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우주의 중심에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인 양자장이 존재합니다. 이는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양자 물리학에 기반한 개념입니다. 존재의 모든 측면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를 상상해 보세요. 이 네트워크는 양자장으로부터 빠르게 이동하며 여러분의 의식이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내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될까? 라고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이 장을 이해하면 걱정을 풀고 우주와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답은 여러분이 이 장에서 분리된 것이 아니라 그 일부라는 인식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의도, 그리고 에너지가 이 양자 네트워크를 통해 파동을 일으키며 주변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명상이나 깊은 집중 상태에서는 단순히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 장의 주파수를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높은 인식 상태에서 여러분은 이 장의 무한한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의 연구는 깊은 명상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양자 수준에서 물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여러분의 의식이 고전 물리학의 한계를 뛰어넘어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직감이 맞아떨어졌던 때나 누군가가 연락하기 전에 그 사람을 생각했던 때를 떠올려 보세요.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양자장이 작용하고 있는 여러분의 본질적인 연결의 예입니다. 이 연결을 키우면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에 자신을 열어놓게 됩니다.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 의해 지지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걱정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한때 압도적으로 느껴졌던 도전이 성장의 기회로 변하게 됩니다. 양자장의 유대를 강화하는 것은 마음 챙김에서 시작됩니다. 정기적인 명상은 일상적인 생각의 잡음을 잠재우고 양자장의 미세한 주파수에 맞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연습할 때는 명확한 의도를 세우세요. 양자장은 집중된 생각에 반응합니다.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것을 구체적으로 설정하세요. 직감을 믿으세요. 그 직감은 양자 연결이 여러분에게 말을 거는 것입니다. 그것을 듣고 신뢰하는 법을 배우세요. 불확실성을 받아들이세요. 양자장은 무한한 가능성의 장소입니다. 확실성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이 잠재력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감사의 태도를 키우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여러분의 에너지 주파수를 높여 양자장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 감사를 표현하면서 주변 세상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양자장의 연결이 깊어지면서 삶은 새로운 의미를 얻게 됩니다. 우연의 일치는 중요해지고 동시성은 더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한때 여러분을 괴롭혔던 걱정들은 점점 사라지고 우주에 펼쳐지는 계획에 대한 신뢰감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는 현실의 본질과 그 안에서 여러분의 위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삶의 경험을 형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명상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와의 관계, 그리고 여러분의 전체적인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명상이 어떻게 걱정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그렇게 강력한 도구일까요? 명상의 핵심은 고요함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 사이의 공간을 만들어 여러분의 판단 없이 관찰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실천을 통해 여러분은 끊임없는 마음의 소음에서 벗어나 더 깊이 모든 사물을 관통하는 우주의 에너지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과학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명상은 실제로 뇌 구조를 변화시켜 자기인식, 자비, 그리고 성찰과 관련된 신경섬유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뇌의 운동을 시켜 평온과 명료함의 근육을 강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명상의 이점은 뇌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기르면 일상생활에서도 그 여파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던 상황이 갑자기 관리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짜증나게 하던 사람들도 이제는 그다지 신경 쓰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명상을 할 때 여러분은 우주 에너지와의 직접적인 소통 라인을 만듭니다. 더 이상 걱정과 스트레스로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하지 않으며 대신 우주의 지혜가 여러분을 안내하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때 종종 해결책이 떠오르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조용할 때 우주의 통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명상은 이 수용 상태에 더 자주 접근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정기적인 명상 실천은 여러분이 자신의 생각을 더 인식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걱정이나 부정적인 생각 패턴에 빠질 때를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이 인식은 이러한 패턴을 변화시키는 첫 걸음입니다. 생각에 빠지지 않고 관찰할 수 있게 되면 더욱 힘이 되는 생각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명상의 가장 깊은 이점은 고요히 앉아있을 때 여러분은 모든 것과 하나됨을 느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통일감은 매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 여러분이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러니 명상을 삶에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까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조용한 장소를 찾아 편안하게 앉아 호흡에 집중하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들을 단순히 관찰하고 판단하지 말고 지나가도록 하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여러분의 실천 시간을 점차 늘려갈 수 있습니다. 명상은 단지 연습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날은 더 쉬울 것이고 어떤 날은 어려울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명상을 할 때마다 여러분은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마음을 걱정에서 놓아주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걱정 없는 삶을 원하고 매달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집착이야말로 우리가 스트레스와 불안의 악순환에 갇히게 만드는 원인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조 디스펜자 박사의 가르침은 다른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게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우리 삶의 모든 측면을 통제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주와 함께 흐르는 법을 배우는 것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더 큰 지혜를 신뢰하고 삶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도록 허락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결과를 강요하려 했던 때를 생각해 보세요. 계획했던 대로 일이 정확히 진행된 적이 얼마나 있었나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했는지, 우리의 삶의 모든 세부 사항을 통제하려는 시도가 얼마나 지치게 만들었는지요. 마치 강력한 파도에 맞서 수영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진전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엔 지치고 말 것입니다. 이제 그 동일한 흐름에 몸을 맡겨 떠다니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전히 움직이고 여전히 나아가고 있지만 훨씬 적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주와 함께 흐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기하거나 수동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자연스러운 리듬과 에너지에 자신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전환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놓아주고 신뢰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상황이나 결과를 통제하려고 할 때를 알아차리세요. 모든 가능한 시나리오에 대해 끊임없이 계획을 세우고 있나요? 현 상황에 저항하며 상황이 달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나요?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이 너무 꽉 붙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패턴을 인식한 후 다음 단계는 놓아주는 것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목표나 욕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일이 어떻게 펼쳐져야 하는지에 대한 집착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의도를 설정하고 영감을 받아 행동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놓아주십시오. 우주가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나은 계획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신뢰하세요. 놓아주기 연습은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종종 우리가 통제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라고 저항합니다. 그러나 계속 연습하다 보면 놀라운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은 종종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잘 풀리곤 합니다.
놓아주기 일기를 써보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매일 여러분이 통제하지 않기로 선택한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프로젝트를 세세하게 관리하지 않기로 하거나 다가오는 행사에서 날씨에 대해 걱정하지 않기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지켜보세요. 여러분이 물러서고 허락했을 때 일이 얼마나 원활하게 진행되는지에 대해 놀랄지도 모릅니다. 이 놓아주는 연습을 키워나가면서 여러분은 아마 스트레스 수준이 감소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모든 결과를 통제하려는 끊임없는 필요는 걱정과 불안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 필요를 내려놓음으로써 여러분은 엄청난 양의 정신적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게다가 여러분이 결과를 통제하는 데 집착하지 않을 때 일상생활에서 더 현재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 현재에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은 걱정 없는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주와 함께 흐른다는 것은 삶이 항상 쉬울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도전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이 이러한 도전에 더 큰 신뢰와 편안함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게 하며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의해 지지받고 있음을 알게 해줍니다. 신뢰는 종종 종교와 연관되는 개념이지만 양자 물리학과 우주 에너지의 영역에서 신뢰는 전혀 새로운 차원을 얻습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우리는 과학과 영성이 만나는 흥미로운 교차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은 우주가 우리가 한때 생각했던 것처럼 단단하고 예측 가능한 기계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대신 그것은 유동적이고 반응적인 가능성의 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의 믿음, 즉 신뢰가 이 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 유명한 이중 슬릿 실험을 생각해 보세요. 이 실험은 단순히 관찰하는 행위만으로도 입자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의 의식이 물리적 현실을 형성하는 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가지고 있을 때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양자장이 공명하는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여러분의 믿음과 일치하는 경험과 상황을 끌어당깁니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특정 방송국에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선택한 주파수의 음악을 듣게 됩니다. 이것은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의 물리학은 현실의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체 물질로 인식하는 것이 실제로는 대부분 비어있고 에너지와 잠재력으로 가득 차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신뢰의 물리학을 자신의 삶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신의 가장 깊은 믿음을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은 무엇을 진정으로 신뢰하고 있나요? 항상 문제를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나요? 아니면 어떤 일이 닥쳐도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에 대한 신뢰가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지금 여러분의 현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주의 선의에 대한 신뢰를 키워보세요. 이것은 절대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일어나는 모든 일이, 심지어 도전조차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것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뢰로 삶에 접근하면 걱정이 점차 여러분을 놓아주게 될 것입니다. 시각화는 신뢰의 물리학에서 또 하나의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생생하게 상상할 때 단순히 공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양자장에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각화를 더 현실적으로 만들수록 모든 감각을 활용하면서 그 신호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그러나 신뢰의 물리학의 가장 깊은 측면은 현재 순간의 경험을 변형시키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더 높은 질서와 우주의 지혜에 대한 신뢰를 가질 때 혼란스러운 시기에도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휘둘리지 않고 여러분이 우주와 함께 현실을 공동 창조하고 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신뢰는 하룻밤 사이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를 신뢰하기 위한 지속적인 선택입니다. 이제 우주의 에너지 파동을 타고 갈 준비가 되셨나요? 매번 걱정보다 신뢰를 선택할 때마다 여러분은 이 연결을 강화하게 되며 어려운 시기에도 이를 유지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신뢰의 물리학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서 여러분의 삶에서 동시성이 증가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너무 완벽해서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믿기 힘든 의미 있는 일치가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신뢰의 물리학은 여러분이 자신의 삶이 펼쳐지는 과정에서 능동적인 참여자가 되도록 초대합니다. 여러분에게 걱정과 집착을 놓아버리고 매 순간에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받아들이도록 도전합니다. 여러분은 우주와 분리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우주의 중요한 일부이며 자신의 믿음과 기대를 통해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발을 들릴 준비가 되셨나요? 걱정을 놓아버리고 신뢰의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우주는 여러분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러분이 모든 것을 다 이해했다고 생각한 순간 우주는 또 다른 변수를 통해 여러분을 놀라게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놀라움이 두려워할 장애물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선물이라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어쩌면 일자리를 잃었지만 더 나은 직장을 찾았을 수도 있고 우연한 만남이 평생의 친구를 만들어줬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종종 무작위로 보이지만 사실 우주가 신비한 방식으로 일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걱정에 사로잡혀 있을 때 이러한 아름다운 놀라움을 놓치기 쉽습니다. 마음이 잠재적인 문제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마법을 간과하게 됩니다.
그러니 걱정을 우주에 맡김으로써 여러분은 멋진 가능성의 세계에 자신을 열어놓게 됩니다. 놀라움 일기를 써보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매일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일을 하나씩 적어보세요. 그것이 낯선 사람의 미소만큼 단순한 것일 수도 있고 갑작스러운 기회처럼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은 우주가 얼마나 자주 여러분에게 유리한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연습은 인생의 도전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상황에서 숨겨진 축복을 보는 관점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우주를 신뢰할 때 심지어 좌절도 더 큰 무언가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필요를 내려놓음으로써 여러분은 우주가 마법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게 됩니다. 마치 비를 손으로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손을 열었을 때만 나비는 자유롭게 날아가며 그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걱정을 우주에 맡기는 것은 수동적으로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영감을 받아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는 우주가 나머지를 맡아줄 것이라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놀라움을 반추해 볼 때 패턴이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문이 닫혔지만 더 나은 기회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또는 우연한 만남이 여러분을 진정한 길로 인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우주가 항상 여러분의 최고의 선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삶의 놀라움을 받아들이는 것은 끊임없는 걱정의 짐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불안하게 미래를 예측하고 통제하려는 대신 우주가 여러분의 뒤에 있다는 것을 알고 현재 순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시도해보세요. 걱정을 우주에 맡기고 그 지혜를 신뢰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아름답고 놀라운 방식으로 삶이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주가 준비한 기분 좋은 놀라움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가 걱정을 우주에 맡기고 마음을 해방시키는 것의 힘을 탐구해 온 만큼 여러분은 아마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궁금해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곳이 이론이 경험으로 변환되는 지점입니다. 잠시 멈추고 우주와 연결되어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는 실질적인 연습에 빠져들어 봅시다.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가슴에 가득 차는 것을 느끼고 천천히 내보내세요. 숨을 쉴 때마다 점점 더 깊은 고요와 이완 상태로 가라앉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자신이 아름다운 해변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발 아래 따뜻한 모래, 해안에 부딪히는 파도의 부드러운 소리, 피부에 닿는 햇살을 느끼고 멀리서 들리는 갈매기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곳이 여러분의 안전한 공간, 우주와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걱정하고 있는 무언가를 떠올려 보세요. 그것을 판단하지 말고 그냥 관찰하세요. 이 걱정을 여러분의 손에 든 물체처럼 보세요. 그것은 어떻게 생겼나요? 얼마나 무겁나요? 여러분이 그곳에 서서 이 걱정을 들고 있을 때 따뜻한 황금빛이 여러분을 감싸기 시작하는 것을 느끼세요. 이것이 바로 사랑과 지원으로 가득한 우주의 에너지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감싸고 위로하는 것을 느끼세요. 천천히 손을 열고 이 걱정을 이 빛에 맡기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손바닥에서 부드럽게 떠올라 하늘의 광활한 공간으로 떠오르는 것을 지켜보세요. 그것이 올라가면서 점점 더 우주와 하나가 되어 사라지는 것을 보세요. 손에서, 몸에서, 마음에서 가벼움을 느끼세요. 더 이상 이 걱정은 여러분이 짊어져야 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우주에 맡겼으며 그 무한한 지혜가 그것을 처리할 것임을 신뢰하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평화로운 감각이 여러분을 감싸는 것을 느끼세요. 이 장소로 언제든지 돌아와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우주는 항상 여기 있고 항상 듣고 있으며 항상 여러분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이 평온과 신뢰의 감각을 하루 속으로 가져오세요. 이 명상을 정기적으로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마음의 걱정을 놓아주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신뢰와 놓아주기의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내려놓고 우주의 무한한 지혜를 받아들이는 여정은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를 열어줍니다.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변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에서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생각과 현실 사이의 깊은 연결을 발견했으며 우주를 형성하는 에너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양자장을 탐험하면서 여러분은 이 광대한 우주적 춤의 능동적인 참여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인식했습니다. 명상을 통해 모든 사물을 관통하는 우주 에너지와의 유대를 강화했습니다. 통제를 내려놓는 것은 수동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자신을 맞추고 우주가 즉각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 신뢰, 이 믿음은 맹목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양자 물리학에서 얻은 흥미로운 통찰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여러분은 삶의 예상치 못한 변화를 환영하는 법을 배웠고 그것들을 방해물로 보지 않고 여러분의 최고선을 위한 우주의 안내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이러한 통찰과 실천을 통해 여러분은 새로운 방식의 존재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우주가 여러분을 지지하고 있음을 알고 더 큰 평온과 흐름의 감각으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두려움이 아닌 호기심과 신뢰로 도전에 맞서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 탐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신뢰하고 놓아주는 것을 매일 선택하는 지속적인 실천입니다. 매번 걱정을 우주에 맡길 때마다 여러분은 이 연결을 강화하며 더 큰 평화와 가능성의 삶을 창조하게 됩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세요. 어깨에서 걱정의 무게가 사라지는 것을 느끼세요. 우주는 여러분을 지지하고 안내하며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상치 못한 것들과 함께 춤을 추는 법을 배웠고 불확실성 속에서 평화를 찾았습니다. 매 순간이 이 신뢰를 실천할 새로운 기회를 생겨납니다. 모든 걱정은 여러분의 우주와의 연결을 깊게 할 기회입니다.
이 실천을 계속함에 따라 여러분은 더 큰 우아함, 더 큰 기쁨, 그리고 더 적은 걱정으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주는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걱정 없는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